목적은 이런 거야. 중학교랑 다르게 고등학교를 보면 항상 함수가 먼저 나오고 뒤에 방부등식이 나온다. 함수를 가지고 방정식, 부등식을 풀어내겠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함수는 제일 중요한 게 교점이고요. 이 방정식과 부등식은 해를 구하는 게 목적이지. 근데 이 방정식은 우리가 등식의 일종이지. 얘는 부등식이니까 크기를 비교하는 거야. 부등식의 크기가 다를 거야. 이게 목적이야. 그럼 방정식의 해는 x는 어떤 숫자고, 부등식은 방정식의 해가 뭐 2보다 크다거나 3보다 작다거나 또는 2랑 3 사이에 있다거나 이렇게 부등식에는 되게 다양하게 나오지. 그래서 방정식보다 부등식이 훨씬 어렵고, 또한 어떤 값이 나왔을 때 이 방정식이 이 부등식 해의 기준점, 즉 경계가 되는 게 많아. 방정식이 먼저 되고 부등식이 그 다음에 나와. 이 식을 설명해 볼까? 책에서는 방정식 또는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고 하지. 함수를 쓰라는 말 절대 안 해. 근데 우리는 배웠기 때문에 방부등식의 해를 구할 때는 함수를 이용한다는 것을 우리가 수학상부터 계속 배운 거야. 고1 때 1년 동안 배운 게 다 함수는 이 방부등식을 풀 수 있는 도구로 풀겠다는 게 주제거든. 그럼 방정식의 해는 x를 갖고 나타나니까 이 교점은 x축과의 교점이 중요한 거지. 그 교점을 우리가 x절편이라고 하고, 자, x, x 빼기 3이 있고 이 방정식을 풀라고 하는 거야. 우리가 고1 때 이렇게 풀라고 한 것을 왼쪽에는 fx로 두는 거야. 함수라고 두는 거지. 그럼 그 옆에 있는 상수는 y는 0으로 해서 얘는 상수함수야. 얘는 2차 함수고, 2차식은 2차 함수, 상수는 상수함수로 바꾸고, 이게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y는 0이니까 x축이지. 아래 블록이고 x축은 그리고 y축은 그릴 필요가 없고 0 1개, 3 1개죠. 그럼 요 0과 3이 x절편인 거야. x절편이니까 얘는 0,0이고 얘는 3,0이잖아. 즉 절편이라고 하는 게 x절편은 다른 말이 y는 0인 거야. 생략이 된 게. 그러면 y가 0인 거니까 우리는 해가 이게 되는 거지. 그래서 x는 0 또는 3이 방정식의 해야. x, x 빼기 3 이 음수라고 하고 크게 비교잖아. 0을 기준으로 작다. 그럼 똑같은 그래프인데 x축 0, 3. 그때 이 fx라고 하는 게 y는 fx니까 y값이 양수가 아닌 음수니까 밑에 있겠지, 그래프가. 이 그래프에서 x에 대해서 공부하니까 이 그래프가 요 사이 있겠지. 이 수직선에서 이게 존재하니까 0부터 x가 3까지가 부등식의 해라고 부른다고. 이렇게 푸는 게 목적이죠. 그러면 얘도 똑같은 이유로 내가 한번 풀어볼게. 3차식은 x, x 빼기 1, x 빼기 2라는 식이 있고 는 0을 구하래. 그럼 당연히 인수분해 된 게 이 그래프를 이용하듯이 3차 그래프의 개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그리겠죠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만나는 게 x축이고 다른 말로 y는 빵이야. 그래서 얘도 당연히 y는 0 상수함수 중에서 x축 fx 이렇게 푸는 거죠. 이게 3차 함수 fx 그래프 개형 만나는 x가 0, 1, 2. 그러니까 방정식에는 0, 1, 2라고 바로 하면 되고, 만약에 문제에서 x 이거를 3차식인데 0보다 작다 하면 똑같은 그래프 상에서 y는 0보다 밑에 있는 거 이거니까 범위가 0, 1, 2니까 얘는 수직선에서 이게 작으면 되는 것이고 얘는 두 개의 사이니까 이렇게 설명이 되겠죠. 그러면 x가 작고 또는 교집합이 아니고 따로야. 합집합이죠. 1과 2 사이가 되는 게 이게 부등식의 해가 되겠죠. 끝난 거예요. 같은 원리죠.